안녕하세요, 꽃설하입니다. 제가 또 동영상 잘릴까 봐서 못했는데 지금 이어서 3부 하겠습니다. 지금 뭉치고 있는데 계속 계속 저어줄게요. 지금 막 묻는 기분이 꼭 막 풀 만지는 그런 기분이에요. 찝찝해. 제가 이런 걸 진짜 싫어해요. 풀 묻는 거. 만약 싫어하시는 분들은 조심조심하세요. 아, 진짜. 아, 짜증나. 아, 죄송합니다. 이게 완전히 이제 뭉치려 하는데 아직까지는 손에 묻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안 묻어질 때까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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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어주셔야 합니다. 이제 조금 묻네요. 처음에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묻고 이렇게 하면은 또 사라지네요. 뭔가 예감이 좋아요. 전에 만들었던 것보다는. 오, 오호. 오호라고 하니까 오호가 만들고 싶네요. 지금 그릇에 이렇게 묻었는데 이거는 계속 계속 하시다 보면, 노시다 보면은, 갖고 노시다 보면은 이게 그냥 뛸 때 같이 나와요. 같이 붙어서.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저는 하비클레볼은 문방구에서 샀는데 2,000원으로 샀고요. 아모스 물풀 큰 거는 7,000원에 샀고 작은 건 400원에 샀습니다. 일부러 두 개 샀어요. 왜냐면 이거 만드니까 금방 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미리 사놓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그냥 같이 샀어요.
저는 이 정도만 저을게요. 왜냐하면 이게 너무 많이 저어도 많이 만지는 거하고 같은 거예요, 거의. 그러니까 금방 뭐랄까 금방 굳어요. 그래서 저는 이 정도만 저을게요. 어차피 이거 갖고 노시다 보면은 어차피 뭉치게 다 돼 있으니까 저는 이 상태가 좋은 것 같아서 이 상태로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계속 묻어요. 진짜 짜증나요. 진짜 짜증나. 짜증, 짜증. 죄송합니다. 오. 지금은 묻긴 하는데 시간이 좀 지나면 괜찮아지고. 아이, 너 어디 가니? 지금 그리고 잠깐만요. 제가 이거 띄워드리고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그냥 물티슈를 손에 닦겠습니다. 그리고 제 간식을 먹어야 되는데 이거 하니까 간식을 못 먹겠네요. 그리고 카메라상으로는 기포가 이렇게 큰 거밖에 잘 안 보여요. 근데 이건 하루 정도 지나면 없어지고요. 그리고 이렇게 묻는 것도 몇 시간 아니면 하루 정도 있으시면 괜찮아져요. 아시겠죠? 그냥 뭐든지 다 몇 시간, 1시간 정도 있어야 되나 봐요. <laughs> 아, 손에 묻는다. 그리고 색깔을 넣고 싶으신 분들 계시잖아요. 그때는 어떻게 하시냐면 하비클레인 아이폼을 색깔을 딴 것을 사셔도 되고요. 투명색도 만들고 싶은데 그거 사기에는 또 그렇고 하니까 하시는 분들은 틴트나 물감 같은 걸로 누시는 것도 추천이에요.
그리고 제가 어제 만들었다는 이 액괴 만들기 전에 하나 만든 게 있는데 걔는 색상을 넣었어요. 무슨 색이냐면 이 러블리믹스 아쿠아 틴트로 넣었어요. 아쿠아 틴트 주이시 체리를 넣었고요. 아니, 넣었는데 괜찮았어요. 그냥 넣으실 때는 손등에다 이렇게 바르신 다음에 넣으시는 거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막 달라붙어요. 너무. 그러니까 저는 아까 더 안 적기로 했는데 더 저을게요. 이거 말고 이거는 여기 좀 놔둘 거고요. 일단 어제 제가 만들었던 액괴를 보여드릴게요. 얘도 아직 기포는 있긴 한데 그래도 어제보다는 많이 없어졌어요. 지금 얘가 지금 굳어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안돼, 죽지 마. 하루도 안 됐어요, 솔직히. 이게 밤에 만들어가지고 확실히, 아니 이거 묻긴 하는데 덜 묻어요, 얘보다는 훨씬. 근데 얘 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얘가 굳어가는 것 같아서 잘 안 늘어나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거 잘 늘어나요, 되게. 어제 진짜 잘 늘어났어. 깜짝 놀랐어요. 의외로 잘 늘어났어요. 생각해봤던 것보다는. 그래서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동글동글한 거는 불투하면 한 동글동글한 것은 하비클레이나 아이클레이 그거 동글동글한 거 그게 좀 들어가서 그런 거예요. 조금 들어간 거는 뭐 상관없는데 많이 들어가면 아마 좀 이상할 것 같아요.
이걸 제가 수저로 건져낸 거라서 이런 거고요. 방금 만든 거는 수저로 안 했잖아요. 종이컵에다가 부어서 했잖아요. 그래서 없어요. 하나도. 하나도 없을 거예요. 없길 바라네. 그리고 이거 아까 만든 거. 아, 끈적끈적하지. 와, 아까보다는 덜 끈적해요, 진짜. 좀 냅둬서 그런지 덜 끈적해요. 안 묻어요. 안 묻어. 오. 역시 시간이 있으니까 덜 묻네요. 확실히. 덜 끈적이고, 즉 그릇에는 묻었는데 이거 뭐 시간이 지나면 진짜 저절로 애들이 붙어요. 오. 역시 작은 게 더 놀기가 좋아요. 근데 제가 컴퓨터 책상이라서 얘 이상하게 되면 큰일 나는데. 부모님한테 지릴 텐데. 아, 상관없어. 제가 책상이 없어가지고 집이 좁아가지고. 근데 내년에 이사를 가서 오예. 그때 중학교인데, 아, 짜증. 이사가면 중학교 들어가죠. 지금 제가 보니까 기포가 지금 좀 많은데 너무 안 보이시죠? 앞으로 당겨드릴게요. 기포가 좀 방금 만든 거라서 많긴 많은데 확실히 종이컵에다 대고 그 건더기 같은 걸 건져내니까 하나도 없어요. 진짜 깨끗해. 깨끗해요. 깨끗. 깨끗 깨끗. 그리고 제가 방금 전에 어제 만들었다는 건 너무 나도 모르게 소다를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금방 딱딱해진 것 같아요. 하루도 안 됐는데 딱딱해지니까 그건 좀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소다를 많이 넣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그 원인이. 그러니까 너무 소다를 많이 넣으시지 마시고 너무 많이 넣으시지 마세요. 완전 많이 넣으시면 하루도 안 돼서 굳어버려요. 저 그 빨간 색깔 만들었는 거 그거 하루도 진짜 얘보다 더 안 갔어요. 그래서 그냥 버렸어요.
휴지통으로 직행했어요. 밤에. 그래서 진짜 아니 내 인생 팁인 틴트까지 넣었는데 진짜 짜증났어. 너무. 어쨌든 이상으로 꽃설하 유튜브를 마치겠습니다. 빠빠. 오, 잘 늘어나 되게. 빠빠빠빠.